이 시간은 신유기도합니다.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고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어주세요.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병든 육신을 다 고쳐주옵소서. 2000년 전에 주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계실 때에도 병든 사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님을 찾아간 사람은 다 고쳐주신 것처럼 오늘도 싹 고쳐주세요. 암병도 떨어지게 하여 주시고 각종 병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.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. 인생의 무거운 짐을 풀어주세요. 우리는 아직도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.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이번 주일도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. 기적의 주인공 삼아주세요. 개인, 가정, 사업 모든 일들이 형통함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 시간에는 영적 기도합니다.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의 하나님, 나는 죄인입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습니다. 예수님께서 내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나를 위한 온전한 죄사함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습니다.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시니 살아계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 나는 이제 죄사함을 받았고 거듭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평생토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좋은 제자로 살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